많은 한인분들이 노년에 한국에서 편하게 사는 것을 꿈꾸며 한국행 비행기에 몸을 싣습니다. 그러나 현실은 그리 녹록하지만은 않습니다. 자, 네 번째, 실버타운. 자, 그럼 실버타운은 어떤 곳일까요? 먼저 지병과 상관없이 생활에 크게 문제가 없는 컨디션을 유지해야지만 입주가 가능하십니다. 시설마다 차이는 있지만 하나로 약 일억 오천에서 이억 오천만 원 정도의 보증금을 받고 시설에 들어가셔야만 합니다. 그러나 시설이 좋은 곳은 약 구억 원까지도 보증금을 받는 곳이 있습니다. 물론 이곳에는 월 발생하는 비용은 별도로 나가게 됩니다. 입주 여건을 본다면 도심형, 근교형, 전원형이 나오지만 실제적으로는 도심형이 아닌 근교형이나 전원형은 사실상 고립입니다. 자연 친화적이라고 근교형이나 전원형을 가시게 된다면 도심형보다는 저렴하시겠지만 부대시설과 의료시설을 기대하는 건 거리가 있습니다. 아무래도 외곽 지역에 있는 저렴한 곳에 인프라가 형성이 덜 되었기 때문에 이곳에 가시게 되면 면회객도 오지 않고 시설에 갇혀서 살게 되는 창살 없는 감옥에 가시게 되는 겁니다. 제가 좀 표현이 과격했을 수도 있는데요. 지인 없이 주말에 외식 한번 하러 나가는 거 쉽지 않습니다. 면회객이 없다면 다른 입주자들을 보면서 상대적인 박탈감이 들 수도 있습니다. 여기에 월 payment도 한 몫을 합니다. 물론 시설마다 비용이 차이가 있겠지만 일 인 기준 최저 백오십만 원부터 삼백오십만 원까지 있는데 말씀드린 대로 도심형일수록 그 비용은 올라가게 되고 도심형 정도 돼야지만 지내시기에 만족하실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도심에서 살았고 도심에서 자랐기 때문에 도심형이 더 잘 맞기 때문입니다. 자, 솔직히 도심형을 추천하지만 비용이 상대적으로 다른 곳보다는 높습니다. 그럼 단순 계산 한번 해보았습니다. 미국에서 은퇴 자금으로 오십만 불을 가지고 한국으로 들어가 실버타운에 입주한 경우라 한다면 십 년 지낼 수 있는지에 대해서는 의문입니다. 자, 지금까지 실버타운을 비롯한 한국 커뮤니티에서 살펴보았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한국이라고 결코 싼 것이 아닙니다. 입주가 가능한 것도 아니고 윤택한 삶이라고 해도 그 부분에 대해서 보장된다는 보장이 없습니다. 문제점은 여기가 다가 아닙니다. 더 큰 문제점은 이제부터 발생하고 있는 여러 가지 외부적인 요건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한국으로 역이민을 실상을 보게 된다면 미국에서 아주 오래 거주하시면서 미국 문화에 익숙하신 시니어분들은 한국으로의 역이민이 문제점을 본다면 먼저 이분들은 한국인도 아니고 미국인도 아닌 중간에 고립돼서 힘들게 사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양국 어디에도 속하지 못하고 급변하는 한국 사회를 적응하지 못한 채 쓸쓸히 노년을 보내는 경우도 많습니다. 생활 습관, 생각의 차이, 문화적인 차이점이 고령화 시대에 노인층에 대한 부정적인 시각이 더해져서 한국의 노령화로 인한 문제점을 역이민하시는 분들이 고스란히 체감을 하시게 되는 거죠. 지금의 청장년층들은 노년층은 부담이 되는 세대로 인식하는 문화가 자리 잡힌 지 오래되었습니다.
때문에 미국에서 노년을 보내려 한국에 왔다는 것 자체가 그리 곱게 보지 못하는 부분일 수도 있습니다. 미국에서 한국으로 노년을 보내러 왔다는 것 자체가 한국에 있는 사람들에게는 부담이 될 수도 있고 어쩌면 곱지 않은 시선으로 바라볼 수도 있는 부분도 생길 수도 있겠습니다. 물론 한국에 자녀분들이 있는 경우에 한다면 한국행을 가는 것이 더 좋은 선택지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연고지와 돌봐줄 가족이 없다고 한다면 차라리 익숙한 미국의 캘리포니아에서 노년을 보내시는 것도 하나의 방법일 수도 있습니다. 다음 시간에 남가주 지역에 실질적으로 도움이 되는 커뮤니티에 대한 소개를 하면서 시니어분들에서 머물 수 있는 곳들에 대한 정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편인 시니어 커뮤니티 입주 방법과 가격대, 그리고 어떤 단지가 있는지 소개하는 영상으로서 이번 삼 부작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미국부동산 김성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